안녕하세요. 오스틴 realtor 문혜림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매물이 있는데요. 저희 Selatx Brokerage가 소유한 매물로서 여러분들께 이 집을 소개해드릴 수 있게 되어서 매우 기쁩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구경 가보실게요. 네, floor plan은 living room과 그리고 kitchen이 한 공간에 open concept으로 있는 형태입니다. countertop이 굉장히 길게 있고요. 그리고 벽난로가 있습니다. 공간이 cozy하고 그리고 세련됐어요. 지금 보시면 싱크대가 있는 공간과 가스레인지 있는 공간에 이 거리가 상당히 넓어요. 네, 이곳은 냉장고가 들어갈 자리이고요. 다섯 구짜리 가스레인지입니다. 디자인이 모던해서 참 예쁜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디자인이 굉장히 모던하고 그리고 넓이가 굉장히 넓어서 큰 그릇도 돌려서 데피기에 어, 무난한 전자레인지입니다. 제 영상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깊고 넓은 싱크 너무 살림할 때 유용하고 편하거든요. 이 집이 이렇게 아주 싱크대가 크고 넓어서 좋습니다. 네, 이곳은 아담한 사이즈의 부엌 팬트리 공간입니다. 네, kitchen을 통과하면 현관문 옆쪽으로 이렇게 dining 공간이 나오는데요. 바로 옆에 이렇게 창문이 있어서 채광도 좋고 비 오는 날 빗소리 들으시면서 커피 한잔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Kitchen 옆에 공간이 상당히 spacious하게 넓어서 이곳에도 테이블을 놓고 간단한 식사나 아니면 커피 테이블로 사용하실 수 있어요.
제가 특별히 이 집에 대해서 설명을 조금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집은 일단 현재 매물 가격이 육십이만 구천 불입니다. 그리고 single family house로 bedroom은 총 네 개, primary bedroom, 그리고 저기 두 번째, 세 번째, 그리고 네 번째 bedroom, 이렇게 총 네 개의 bedroom이 있고요. Bath는 총 두 개입니다. 어, primary bedroom 안에 있는 primary bathroom이 있고, 그리고 두 번째랑 세 번째 bedroom 사이에 함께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bathroom이. 어, 지금 square foot은 천육백오십사 square feet입니다. 네, 그리고 다음으로는 어, 학교를 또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 이 매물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바로 Summit Elementary School이라는 초등학교인데요. 어, 여기가 rating이 무려 십 점 만점에 십 점입니다. 그래서 초등학교까지 어린 자녀가 있으신 분들에게 더욱더 메리트가 있는 매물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자녀분이 다, 어, 크신 분들한테도 집 사이즈도 굉장히 적당하고 좋지만 아무래도 학군이 좋은, 어, 그런 동네의 매물일 때, 어, 매매가 수월하게 이루어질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여기는 뒷마당으로 나가는 곳인데요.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네, porch가 상당히 넓고 위에 이렇게 지붕이 있어서 여기서 바베큐 하거나 할 때 더위를 어느 정도 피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잘 마련되어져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뒷마당인데 크기도 아주 딱 적당하고 좋습니다. 마당이 굉장히 넓습니다. 지금 옆에도 이렇게까지 넓은, 어, 공간이 있어서 뒷마당에서 하실 수 있는 일들이 굉장히 많이 있을 것 같아요. 다음은 primary bedroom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집의 정말 좋은 장점은, 어, 카펫이 없다는 거예요. 모든 바닥이, 어, 다 wood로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통일감 있고 세련되면서도 미니멀리즘한 느낌을 주는 그런 인테리어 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방 사이즈도 굉장히 적당하고 좋습니다. 이쪽은 primary bathroom인데요. 신기하게 bathroom이 그 main door가 없어요. Main door 없고 바로. 전 오히려 개방감 있어서 좋을 것 같은데요. 이곳은 화장실 공간이 이렇게 따로 있고 private하게 이용할 수 있게 문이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더블 싱크로. 그리고 싱크대, 아까 kitchen 싱크대도 그랬지만 화장실 싱크대에도 gold faucet 통일된 느낌으로 집이 잘 정돈되어 있습니다. 와, 샤워기 너무 세련됐습니다. 일본에 온천을 간 듯한 느낌마저 주는 그런 인테리어네요. 너무 세련되고 예뻐요. 네, 이곳은 closet 공간이고요. Closet 공간도 바닥이 카페트가 아니라 화장실에 있는 타일이 같이 연결되어서 너무 좋네요. 그리고 이쪽에도 또 다른 closet이 있어서 어, 부부가 함께 서로 하나씩 쓸 수 있는 넉넉한 공간입니다. 네, 여기가 두 번째 bedroom인데요. 뒷마당에 측면하고 이어져서 역시 채광이 좋고 바닥이 너무 마음에 듭니다. 네, 여기가 적당한 크기의 방 안에 있는 closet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와 세 번째 bedroom 사이에 화장실이 하나 있습니다. Full bath고요. 네, 넉넉한 화장실 공간입니다. 바닥 타일 색깔도 어, 살짝 gray라 너무 예쁘네요. 마찬가지로 채광이 진짜 좋아요. 이곳은 linen closet, 수건이나 휴지 같은 것들을 예, 넣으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여기가 세 번째 bedroom. 이 방 closet은 조금 더 큰 편이에요. 아까 그 방보다.
이곳이 네 번째 bedroom이고요. 이 방은 굉장히 조금 아담한 느낌이 있어요. 여기를 서재로 꾸며 놓으셨는데요. Guest room으로 써도 좋을 것 같아요. Closet도 어, guest room이 쓰기에는 작지 않고 적당한 사이즈예요. 여기는 게스트들이 겉옷이나 이런 것들을 걸 수 있는 closet입니다. 여긴 이제 현관 옆에서 garage인데요. 어, 굉장히 space가 넓죠. 신발장 같은 거 따로 안 놓으셔도 될 수도 있겠어요. 저와 함께 둘러본 Selatx의 매물 어떠셨나요? 전체적으로 미니멀리즘 하면서도 바닥이 주는 통일성과 깔끔함이 인상적인 cozy한 집 맞았나요? 지금까지 오스틴 리얼터 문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